지금 미국 워싱턴의 공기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주요 동맹국들이 겉으로는 미국과의 동맹을 강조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자국의 국익을 위해 계산기를 빠르게 돌리고 있다는 분석이 연거푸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배경에는 최근 미국 매체가 보도한 한 가지 흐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산 전투기가 세계 시장에서 점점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로 잘 알려진 나인틴 포티파이브는 미국의 자부심으로 여겨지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무려 이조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유지비용이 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동맹국들이 이를 도입하는 것에 큰 불안을 느끼고 있는데, 흥미로운 것은 한국이 그 불안한 심리를 꿰뚫고 글로벌 전투기 시장을 빠르게 석권하고 있다며 크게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글로벌 전투기 시장이 한계점에 다가가고 있다. 에프 삼십오와 같은 미국의 첨단 플랫폼에 대한 유지 운용 비용이 지난 십 년보다 열한 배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에프 삼십오의 전생애 주기 비용이 무려 이조 달러로 불어나면서 가까운 동맹국들조차 이 첨단 오 세대 전투기를 예산의 블랙홀로 보기 시작했다. 이러한 재정 위기는 특히 동남아시아에서 공군력의 대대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다. 해당 지역 국가들은 값비싼 미국산 기종과 제재로 인해 부품 공급이 어려운 러시아산 기종을 떠나 합리적인 가격과 높은 성능을 갖춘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 미국의 제공권 장악 시대는 끝났는가? 예산 위기가 에프 삼십오 프로그램을 좌초시키고 있다. 자국이 운용하는 전투기의 시간당 비행 비용이 높다고 생각하는가? 앞으로 훨씬 더 악화될 가능성이 크다. 이러한 비용 증가는 연료비 상승이나 비행시간 증가 때문이 아니다. 주된 원인은 점점 더 첨단화되고 복잡해지는 최신 미국 기종들의 유지 운용 비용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기 때문이다. 미국 컨설팅 기업 올리버 와이먼의 최근 보고서는 향후 십 년 동안 전 세계 군용 항공기 지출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다. 이러한 증가는 이천삼십육 년까지 유지 비용이 연평균 일 점 일 퍼센트씩 증가하는 데 기인한다. 이는 지난 십 년간의 연평균 비용 증가율보다 약 열한 배 빠른 속도다. 보고서는 향후 몇 년간 미국 항공기의 비용이 급등할 것이라고 지적했다. 엔진 결함과 소프트웨어 출시 지연 등 여러 문제를 겪어온 에프 삼십오는 특히 예산의 블랙홀로 전락할 것으로 전망되는 기종 중 하나다. 올리버 와이먼의 보고서는 에프 십육 브이와 에프 십오 이엑스 같은 첨단 사 세대 전투기와 오 세대 전투기의 인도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운용 중인 전투기와 보유 전투기 수가 전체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내다봤다. 해당 보고서는 구형 기체들이 퇴역하고 해당 기체들의 유지비가 감소함에 따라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안정될 수 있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설계를 가진 대체 기체들이 이천이십 년대 후반에 대규모로 도입되면서 미국의 비용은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번개는 한 번만 치지 않는다. 프로그램의 여러 문제에도 불구하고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투 합동타격 전투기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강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 기종은 전세계 전투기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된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 정부회계감사원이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해당 프로그램의 전생애 비용이 이조 달러로 증가할 것이라고 추산했다. 이는 이천십팔 년 전망치보다 사십사 퍼센트 높은 수치다. 비용 증가는 당초 계획보다 기체의 운용 수명이 연장된 데다 인플레이션이 더해진 결과다. 여기에 급증하는 유지 운용 비용까지 더해지면서 캐나다와 같은 파트너 국가들은 에프 삼십오 외의 대안을 검토하기 시작했다. 미군은 비용 절감을 위해 비행 시간을 단축하려 했지만 이는 조종사 숙련도를 떨어뜨려 오히려 역효과를 낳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비용 급증의 원인은 단지 최신 전투기들이 더욱 복잡하고 수백만 줄의 소프트웨어 코드를 포함하며 곧 대규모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에 들어가기 때문만은 아니다. 또 다른 요인은 세계 각국 공군이 점점 더 운용이 비효율적이 된 구형 전투기들을 대체하기 위해 신규 기종을 대량 구매하고 있다는 점이다. 지난해 동남아시아의 교체 추세를 다룬 한 심층 기사에 따르면 이들 구형 전투기는 정보기술과 네트워크 통신에 기반한 고속 및 복합 군사작전에 대응하기에는 점점 더 구식이 되고 있다. 이에 따라 각국 정부는 노후 기체를 대체할 보다 현대적인 전투기를 찾고 있다고 지적했다. 해당 기사는 또한 미국을 공급자로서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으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제재로 러시아가 부품과 지원을 고객국에 제공하지 못하는 상황이 고객 이탈을 가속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러시아와 미국이 아닌 다른 공급원에서 전투기를 도입하는 것이 동남아시아의 추세로 보인다는 것이다. 한국이 해결책으로 부상하고 있다. 대한민국은 이제 공군 현대화를 추진하는 동남아 국가들 사이에서 해결책이자 선호 대상국으로 떠오르고 있다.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을 둘러싸고 중국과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필리핀은 이미 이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사례다. 필리핀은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을 열두 대 추가 도입해 보유 기체 수를 두 배로 늘릴 예정이다. 더욱 발전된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 모델 도입은 향후 전개될 흐름을 예고한다. 즉, 미국산이 아니면서도 미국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합리적 가격의 대안을 찾는 국가들이 늘고 있다는 신호다. 에프에이 오십 제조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는 정밀유도 무기 운용의 능력 강화와 더불어 작전 반경 확대와 장기 임무 수행을 위한 채공 능력 개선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한국 언론에 밝혔다. 또한 네트워크 기반 상호운용성도 강화되어 보다 효과적인 합동 군사작전을 가능하게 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해당 업체 관계자는 맞춤형 성능 개량과 체계적인 후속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입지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미국 방산업계가 비용 상승으로 인해 판매를 잃게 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한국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 이 보도가 특히 뼈아픈 이유는 분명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재집권 이후 줄곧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동맹국들에게 방위비 분담을 압박해왔습니다. 미국산 무기를 더 사라고 요구했고 그것이 곧 동맹의 증거라고 강조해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핵심 상품인 에프 삼십오가 미국 매체에 의해 예산의 블랙홀이라고 비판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미국의 동맹국들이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에프 삼십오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스텔스 능력과 네트워크 중심전에 더해 수백만 줄의 소프트웨어 코드로 움직이는 첨단 전장 플랫폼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첨단이라는 단어 뒤에는 언제나 비용이라는 그림자가 따라붙습니다. 유지 운용 비용이 과거보다 열한 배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분석은 기술적 진보가 재정적 압박으로 전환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조종사의 비행시간을 줄여 비용을 아끼려는 시도는 오히려 전투 준비 태세를 떨어뜨리는 역설적 상황을 낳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트럼프 행정부는 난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능을 유지하려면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하고 돈을 줄이면 전력에 구멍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동맹국들의 움직임입니다. 캐나다를 비롯해 여러 국가들이 F 삼십오 도입을 재검토하거나 대안 기종을 병행 검토하는 흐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는 더 분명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제재로 인해 부품 공급에 차질을 빚고 있고 미국은 가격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한국의 F A 오십이 대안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상대적으로 합리적이면서도 미국산 무장을 사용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동맹의 무기 체계가 자국 네트워크에서 이탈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동시에 판매 감소라는 현실적 손실과 마주해야 합니다. 고강도 대규모 전면전보다는 영공방어에 집중하고 해상 분쟁 대응과 즉각 출격 능력을 중시하는 국가들에게는 F A 오십이 매우 실용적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필리핀에서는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F A 오십 추가 도입을 결정하며 전력 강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입장에서 보면 매우 아이러니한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안보 위협이 커질수록 미국의 고가 플랫폼이 아니라 한국의 고효율 플랫폼이 선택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경악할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이유는 상징성입니다. 에프 삼십오는 미국 기술력의 결정체이자 동맹 통합의 플랫폼이었습니다. 동일한 기체를 운용하면 훈련에 더해 정비와 데이터 공유가 통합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비용 부담이 커질수록 각국은 정말 이것이 최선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이 질문은 단순한 회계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 중심의 안보 질서에 대한 미세한 균열입니다. 물론 에프 삼십오의 수요가 당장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 세대 전투기의 성능은 여전히 매력적이며 시장 점유율도 높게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문제는 속도입니다. 유지비 상승 속도가 과거보다 열한 배 빠르다는 분석은 향후 십 년 뒤의 재정 구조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방위 예산은 무한하지 않기 때문에 군이 첨단 전투기에 더 많은 돈을 투입하면 다른 분야는 압박을 받습니다. 해군과 육군뿐만 아니라 우주군까지 포함한 전체 전력 구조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강조해온 제조업 부흥과 방산 수출 확대 전략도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 방산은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 일자리와 직결되는 만큼 비용 상승으로 동맹이 구매를 줄이면 미국 내 생산 라인과 고용에도 파장이 미칠 수 있습니다. 미국산을 사라는 메시지가 설득력을 가지려면 가격과 효율성에서 경쟁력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결국 미국 매체의 이 같은 보도는 바로 그 지점을 정면으로 찌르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기술이 복잡해질수록 유지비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스텔스 코팅은 정밀 관리가 필요하고 소프트웨어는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보안 패치가 요구됩니다. 한 대의 전투기는 날아다니는 슈퍼컴퓨터와 같습니다. 그런데 슈퍼컴퓨터는 끊임없이 업그레이드가 필요합니다. 그 비용이 누적되면 초기 도입가보다 운용비가 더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애주기 비용이라는 개념의 무서운 점입니다. 결국 이번 보도가 던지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첨단 무기의 시대의 어느 지점에서 비용과 효율의 균형을 맞출 것인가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경악하는 이유는 이 질문이 동맹국들의 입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동맹이 가격 대비 효율을 더 따지기 시작한다면 미국의 전략적 영향력은 자연스럽게 시험대에 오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공중 우세는 단순히 전투기 숫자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술과 예산뿐만 아니라 동맹 네트워크와 정치적 신뢰가 얽힌 복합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에프 삼십오의 생애주기 비용이 이조 달러에 달한다는 천문학적인 숫자는 그 구조의 취약성을 드러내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지금 미국이 마주한 도전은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전략적 지속 가능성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앞으로 십 년간 글로벌 공군력 지형을 바꾸는 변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지금 벌어지는 일은 패권의 붕괴라기보다 시장의 재편에 가깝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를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전투기 수출은 단순한 상업거래가 아니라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을 내다보는 안보 동맹의 구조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미국 매체의 보도처럼 그 구조의 일부가 한국으로 기울고 있다면 그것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세계 방산시장은 거대한 체스판과도 같습니다. 한 칸 이동은 작아 보이지만 여러 번 반복되면 판세가 바뀝니다. 한국산 전투기의 약진이 그 첫 수인지 아니면 일시적 흐름인지는 앞으로 몇 년이 결정할 것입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이제 선택지는 하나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 자체가 이미 국제 질서의 변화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